그래서 오래간만에 뵙네요. 아유, 우리 반가운 분이 또 오셨네. 귀중한 휴가 시간을 나가야 되겠죠? 빨리 나가서 우리 조직원들을 그타도 여기서도 비가 와요? 진짜네? 여기서도 태풍 부는 거 아니야 이제? 내 차는 항상 파손이 되지. 아, 이게 아니고 요거로 가서 커서로 가서 연락처에 모스 회사.
Mors Mutual, we're here to help.
당신에게 힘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내 구루마를 내놔.
I can do that.
돈 깎이네? 버는 돈은 없는데? 돈 벌리는 건 없구만, 이거 자꾸. 왜 여기 고양이야, 이거. 잘 보면 고양이라고요. 아, 이게 무기도 사야 돼. 무기 사야지, 무기. 무기. 이게 아니었고, 무기 단축키가 뭐였더라? 홈이 아니었는데? 탭이었나? 아닌데? M이었다. <laughs> M, 탄약. 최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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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반갑습니다. 내 구루마를 보험회사 가서 찾으랬는데? 그건 어디서 찾아요, 그러면은? 보험회사. 와, 이게 표시가 나네? 헬기도 날아다니는데? 응? 아, 맞다. 휴대폰에서 정비공.
You're through to your garage. You need me to bring you a ride?
자동차 갖다 줘. 아니다. 오늘은 구루마가 아니라
I'll bring it to you.
나의 엘레지를. 저건가? 저 자동차 표시난 게 제 차죠? 빨리 가서 끌고 와야지. 잠깐만 기다리세요. 나 차 좀 갖고 올게. 아, 이렇게 욕심이 많. 좋죠? 나도 좋은 차 있어. 잠깐. 아니, 왜, 잠깐. 자, 우리 요트 가는 거 아니었어요, 우리? 우리 요트 구경 가는 거 아니었어? 아, 우리 거기 갈까, 거기? 이거 공짜 차면 왜? 왜 공짜 차면 안 됩니까? 이게 달리기가 이거였나? 잠깐. 지금 좀 왠지 신변의 위협을 받고 있는 것 같아서 잠깐만, 이 사람들이 이것만 하면 이렇게 폭력적으로 변하는지 몰라. 왜 나는 이 게임을 시작하면 항상 도망을 다녀야 되지? 막다른 길이네. 여기 내 차가 여기 와 있었어. 다행히. 보셨죠? 요트 타러 가는 거예요? 진짜요? 요트 타러 가는 거죠? 그럼 내가 운전해 가겠습니다, 오늘은. 내가 요트까지 갈게요. 나도 갈 수 있다고. 응. <laughs> 야, 이 내 차, 이 사람이 지키라는 나라는 안 지키고, 잠깐. 이거 내 차야, 잠깐. 이거 어떻게 강제로 내리게 하지? 아니, 내일 아니에요. 금방 가요. 나, 이제 조종 실력이 옛날에 내가 아니야.
다 요트로 갑시다, 우리 모두. 요트에서 만나요. 내가 또 1등으로 또 가는 건 아니겠지? 또 요트 가서 또 간만에 또 그때 구경 못한. 저, 뭐야, 내가 1등인데? 왜 다른 길로 가지? 아, 인간적으로 나보다 빨리 가지 맙시다. 오오오오. 같이 가요! <laughs> 잠깐, 같이 갑시다. 내가 먼저 가, 보스가 먼저 가야지. 잠깐. 사람들이 이렇게 운전만, 차만 좋은 걸 갖고 다녀갖고. 아, 됐다. 헬기도 있네. 아, 저 양반이, 요트 있는 양반이 부자였죠? 내리고. 괜찮아. 어차피 보험 맡겨야 돼. 차가 다 박살나갖고. 자, 헤엄쳐서 갑시다, 우리. 설마 나는 헤엄쳐서 가는데 다들 헬기로 이렇게 내리는 거 아니겠지? 그러지는 않을 거죠. 헬기로 이동시키면 안 돼요. 우리 다 함께 헤엄칩시다, 우리. 왠지 느낌이 안 좋은데. <laughs> 잠깐 일어서, 이 양반아. 헤엄쳐, 빨리. 아, 이 파도를 나는 헤치면서 사나이답게 가는데, 잠깐만. 저 느낌이 안 좋은데, 저 헬기가 빨리 안 오는 게, 저쪽에 생각해보니까 저기 내 옷도 있어. 제 옷도 저기 있죠? 그때 저기다가 옷장에다가 내 옷 두고 갔단 말이야. 아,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 나 올라가는 거 가르쳐줘. <laughs> 잠깐. 나 올라가는 거 모른단 말이야, 물속에서. 이렇게 배로 치고 가면은 나 죽을 뻔했잖아. 한참 안 걸립니다. 금방 갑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나 말고도 헤엄치는 사람 많네. 이 사람은 복장을 갖췄는데? 누구죠, 이게? 수영복을 입고 다니네? 이건 뭐야? 이 사람은 왜 이렇게 부자야? 가진 게 많아? 반갑습니다. 오래간만이에요. 예! 예! 여기서 배가 커갖고 어디 입구가 있었는데? 이 입구가 어디야? 여기 안테나 앞에 서 있으면 어떻게 되지? 이걸 조종도 할 수 있겠죠, 제가? 그쵸. 야, 열려. 이거 안 열리나? 이 조종석이 어디죠? 여기 조종석이 어디 있죠? 이 나 배 조종 좀 하고 싶은데. 이봐요, 이 복장이 여전하군요. 지금 군대에서 주황색 추리닝 사라진 지가 어딘데. 아, 주인만 갈 수 있어요? 너무하다. 나도 조종석은 구경 좀 하고 싶었는데. 음악을 틀고요, 우리.
끄자. 생각하니까 예, 별 감사하고요. 음악 나오면은 그 뭐야 또 막 저작권 어쩌고 저쩌고 그래. 그러니까 키면 안 돼. 예, 반갑습니다. 예, 그간 잘 지내셨나? <laughs> 빠른데? 우리 오래간만에 온 맞이한 사람한테는 또 주먹을 또 한 무대기. 아이고, 잠깐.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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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이 군대를 가더니 보이지 않는 방어막을 차렸어. 아니, 죄송해요. 죄송해요. 잠깐. 왜 안 맞지? 아니, 아니, 죄송해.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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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래? 이 사람이 왜 안 맞는 거야? 야자! 내가! <laughs> 잠깐, 1대1 승부를! 아, 죄송해요. 레이디 퍼스트였나봐. 미안. 미안. 당신의! 세네. 아, 스탯이 차이가 심하네요. 자, 오래간만에 우리 또 조직에 새로운 사람이 떨어져. 밀치기 없나? 우리 오늘은 그럼 뭐를 즐기고 있을까요? 우리 잠깐. 아, 잠깐 따라오지 말아요. 우리가 지금 사람이 1명, 2명, 3명, 4명, 5명. 한 명만 더 있으면 좋겠는데. 다섯인가요? 오늘? 나 포함해서. 짝이 맞아야지 뭔. 아, 6명이에요? 아, 그러면 우리 오늘 게임을 할 수 있겠다. 자, 어디 갔어? 예, 랜드님 이리 오세요. 자, 딴 데 가지 말고 빨리, 빨리, 빨리 지도 만들어. <laughs> 맵 만들어, 빨리. 어디, 맵 만드는 실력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Z키를 누르면, 잠시만요. 아, 전하지 마세요, 지금. 그렇구나. 둘, 다섯인데? 다섯이야, 다섯. 맞잖아요, 다섯.
아, 다시 왔다. 에덴님 다시 왔죠. 한 번 또 있어. 아, 전화 좀 그만해요. 나 왜 갑자기 돈이 생겼지? 좋은데? 일단 다 모이면은 게임 들어갑시다, 우리. 그 전에 여기 가갖고. 아니, 잠깐만. 이거 왜, <laughs> 아, 잠깐만, 때리지 마. 이게 왜 요트에 안 열려? 아, 전화 그만해요. 왜 자꾸 나한테 전화를 해, 저 사람. 어? 둘, 넷, 다섯. 아직도 다섯인데 왜 이러지? 왜 5명인 거예요? 아, 받고 끊어요? <laughs> 알았어. 아까 들어오시지 않았어요, 또? 에덴님? 또 다른 분 한 분이 또 보이던데, 온라인이라고. 아, 일단 받을게요.
How you doing? Listen, I'm working.
시끄러! 자, 우리 지도를 봅시다. 지금 어디 계시는지. 아, 배에서는 이렇게만 표시되는구나. 오, 이렇게 신기하네. 왜 또 네 분이야? 일출이나 감상합시다, 우리. 방 파세요. 예, 좋습니다. 누가 파겠습니까? 내가 또 파면은 이상한 거 만들겠지? 난 그때 동안 만들어주는 동안에 난 요 보트를 즐겨야 되겠어. 제가 근무서는, 아, 해병 초소구나. 초소 근무하시는구나. 왜 안 타? 경계 근무하나 보다. 나는 또 이게 뭔가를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게 또 운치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보면.
오, 멋있다. 내 배는 아니지만. 동해! 동해 초소. 나 동해 갈래다가 말았는데. 왜 방 안 만듭니까? 빨리. 방 만드시는 분 누구예요? 요트로 저를 초대하시는 게, 아, 요트로 좀 초대 좀 해달라는데? 레이스가 떴어요. 잠시만요. 메시지. 한 분 나가심. 아, 그 메시지야? 작업 목록. 아까 있었는데? 다섯. 한 분만 더. 라디오 꺼. 플레이어 초대. 아, 오늘은 딱 좋다. 숫자 맞으니까. 일곱이 됐어. <laughs> 일곱이. 하긴 뭐 괜찮아요. 7명이라도, 제가 있으면은 나는 껌다리기 때문에 상관이 없어. 전에 하쿠초우 하랬던 것 같은데? 하쿠초우? 확인. 혹시 모르니까 내가 우승할지도 모르니까 200불만 베팅합시다. 베팅 확인. 이거 설마 저번에 했던 가보죠. <clears throat> 사람들이 어려운 거래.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가자. 욕심내지 마. 오, 이거 막 뭔가 이런 것도 준비가 돼 있는데? 욕심내지 않고 하면은 나도 할 수 있어요. 좋아, 좋아. 이거 느낌 안 좋다. 잠깐. 어디 떨어져야 될 것 같은데요? 약간 떨어져야 되나? 저기 절로 가야 되는데 틀린 방향 알고 있어요. 알고 있어. 알려주죠. 여기서 좋아, 좋아. 아, F를 누르면 언제든지 끌 수 있구나. 죽을 수가 있네요. 자. 자, 자! 됐다! 됐다! 어찌 좀 이번 레이스는 좀 뭔가 순탄하다 했어. <laughs> 나도 도네. 그러고 보니까 이렇게 진도를 뺀 사람이 많질 않아. 나도 약간의 희망이 있어 보이는데 이 정도. 됐어. 됐다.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아, 무서워. 무서워. 지금이야! 아우! 나 느낌이 좋아. 나 지금 많이 뺀 거 아니에요? 내가 진도? 야, 왜 살았니? 어디 가서 부딪힐까? 이쯤? 내가 확실히 예전보단 낮았어요. 그래도. 예전보단 확실히 낮았어.
아, 나 뭐가 있나 해갖고 일부러 천천히 갔던 이르네. 떨어집시다, 이번에. 저 누가 벌써 꼬리를 난 거야? 저 사람들은 뭐만 하길래 맨날 이것만 하나? 은혜! 됐어, 됐어. 잘한다! 좀 뒤로. 지금이죠! 힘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된다, 된다, 된다. 나도 깰 수 있다! 나도 깰 수 있다고! 나 깨게 해줘! 이것들. 못된 풍차 같으니. 약간 살짝, 살짝 뒤로. 지금이야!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좋아. 네. 아우, 저거. 진짜. 아, 나 진짜, 나는 저 풍력 발전기가 너무 싫어. 내가 대관령 가서.